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나경원입니다. 우리 정말 선배 의원님들 많이 이 자리에 계신데요. 이런 자유헌정 포럼을 이렇게 해주시는 것에 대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또 모처럼 오래간만에 뵌 의원님들도 계셔서 더 반갑다는 말씀드리면서 지금 이제 현역 정치인들이 얼마나 부실하면 이런 걱정이 되셔서 자유헌정 포럼을 하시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저도 국회에 있으면서 참 걱정이 많이 되는 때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갑자기 김문수 전 대통령 후보께서도 오시네요. 예, 예, 반갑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저희가 깜짝 놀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를 25%로 하겠다, 자동차 관세를. 자, 어제는 보니까 미국의 새로운 국방 전략에 핵우산이라는 말도 없어졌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김민석 총리는 얼마 전에 미국 갔다 오면서 하는 말이 자기는 미국 부통령 밴스하고 핫라인을 만들었다 합니다. 저는 대한민국이 빠르게 해체되고 있다. 검찰, 법원 다 해체되고, 그리고는 지금 경제도 저는 자본주의 경제의 근간을 연금 사회주의로 한마디로 흔들고 있다고 봅니다. 이번 주에는 상법 개정안 제3차 개정안을 또 통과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주주 충실 의무에 이어서 이사의 주주에 대한 충실 의무에 이어서 집중투표제의 도입, 전자투표제의 도입이 상법 1, 2차 개정안이었으면 이제 3차 개정안은 자사주 소각 의무를 이제 명문화합니다. 지금 자세히 보면 국민연금이 어제 드디어 내국 주식 보유수의 14.5% 캡을 걷어냈습니다. 15%까지도 국내 주식을 보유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연금으로 의결권을 행사하고 연금으로 이제는 대기업의 경영을 마음대로 좌지우지하는 시대가 열리게 생겨 있습니다. 국민연금 그리고 국민공모펀드 그리고 기업펀드, 기관펀드 이 세 가지로 이제는 저희가 예측하기에는 대기업의 이사의 3분의 1을 이제는 국가가 좌지우지하는 시대, 결국은 자본주의의 근간도 흔드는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 국회에서 보면 빠르게 대한민국의 헌법 질서를 이렇게 해체하고 있는데 우리가 정말 힘이 없구나. 정말 어떻게 보면 무력감을 느낍니다. 이 현역 의원들이 할 수 없는 지금 의장과 법사위원장을 모두 뺏겨서 그냥 본인들이 법안 통과시키고 싶은 날 통과시키는 이런 상황을 막아줄 것은 오로지 국민 여론이다. 그 여론을 만들어 주시려고 이런 자유헌정 포럼을 통해서 좋은 의견 많이 내주심에 대해서 송강호 대표님을 비롯해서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제목을 보니까 우리 강 교수님께서 굉장히 궁금한 점을 해소해 주실 것 같습니다. 올해는 지방선거가 있는 해입니다. 과연 빅데이터 상에 나타나는 것이 절대적으로 지금 이재명 정부에 힘을 주는 것인지 아니면 해도 너무 하는구나 하는 생각을 국민들이 들고 계신지 국민들께서 갖고 계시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분석을 해주실 거라고 생각해 봅니다. 올해 정말 중요한 해입니다. 지금 어떤 권력도 우리 야권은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이번에는 지방선거를 통해서 새로운 근거를 만들어야 될 것이고 그런 의미에서 지방선거의 이 단체장들은 어느 때보다도 사실은 본인만 시장이 아니라 본인만 도지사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헌법 가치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시장, 도지사, 구청장, 군수가 당선되기를 또 소망해 봅니다. 다시 한번 여기 계신 모든 원로 의원님들께 감사드리고 저희가 후배 의원들의 역할이 부족한 점에 대해서 송구하다는 말씀으로 축하의 말씀 대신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